이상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유튜브방에 찍으랍니다. 오늘 뭐 찍으려면, 아니 주말에 저 제가 블랙컴뱃을 시-, 이제, 이제 가지, 가서 직관을 못했고 이제 영상을 보고 했었는데, 막 블랙컴뱃 보면서 와, 제가 마음에 이고 타고 있는 아직 운동의 열정이 막 타고 타고 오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게 다시 저, 저도 시합 한번 뛰어야 되나 이런 생각에 진짜 와, 죽겠, 지금 잘 못 잤어 며칠 동안 진짜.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몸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아직 뭐 시합에 확실히 뛰고 안 뛰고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다시 몸 만들려고 어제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제 운동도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니 제가 몸이 너무 지금 아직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유연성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우리, 우리 체육관에 피티 팀메드 핏이라고 헬스하는 이제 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필라테스 강사가 한 명 있는데 제가 그 이제 직원한테 이제 필라테스 한번 배워보기로 하려고 이제 예약해놨습니다. 오늘 한번 필라테스 열심히 따라해 보겠습니다. 유연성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유연성도 좀 하고 코어 운동 좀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제 피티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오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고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팀메드핏에서 근무하고 있는 트레이너 최지희입니다.
어, 얼굴을 왜 가리셨습니까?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아, 오늘 그래가지고 제가 필라테스 이제 선생님이라 가지고 제가 필라테스도 배우고 뭐 코어 운동, 코어는 제가 워낙 센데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니까 유연성 위주로 좀 운동을 해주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가보시죠. 양손 바닥, 골반 옆 바닥. 자, 우리 코어 먼저 써볼 건데 우리 고관절 깊게 찝어서 한 발 한 발씩 한번 구십 도로 들어볼까요?
네.
그렇죠. 구십 도로 들어주세요. 무릎 접어서, 무릎 접어서, 무릎 접어주세요.
아무 좀.
<laughs> 그렇죠. 이렇게 들고, 자, 발목에 힘 풀어줍니다. 천천히 왼발도 같이 들어주세요. 그렇죠. 발 조금만 더 높게 들어줄게요. 오케이, 좋아요. 그럼 아랫배에 힘 들어오시나요?
네.
오케이. 두 손은 앞으로 나란히. 좋아요. 위로 말고 앞으로 나란히해요. <laughs> 자, 자, 여기서 우리 허벅지 조금만 더 보낼까요?
아무, 네.
오케이. 여기 지금 아랫배 코어 힘 잡혔죠?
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가 올라올 겁니다. 날개뼈 등까지만 올라올게요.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손바닥 다리 사이 바깥으로 쭉 뻗어내면서, 그렇죠. 여기서 후 뱉었다가 다시 숨 마시고 후 윗복부 힘 끌어당기는 힘으로 쭉 당겨볼게요. 좋아요. 다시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정수리 길어지면서. 그렇죠. 마시고 후. 이제 머리 안 내려갈 거예요. 다시 둘, 후, 후, 좋아요. 셋, 후, 넷, 후, 더 올라와요. 마지막 다섯, 후, 천천히 머리 다운, 두 발 바닥. 구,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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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중에 현기, 현기증 와서 쓰러질 뻔했어, 진짜. 호흡 잘못하다가, 와.
자, 방금
아, 빈혈, 빈혈, 아, 내 빈혈 껴있는데 벌써 땀이 오고 있어, 씨.
<laughs> 자, 방금 한 동작은 코어 활성화를 시켜줬어요.
와, 씨. 아, 아,
윗복부랑 아래복부 힘, 코어 활성화를 시켜줬습니다.
아, 아, 아. 아, 벌써 땀 한 개 잡는 거야?
네, 잡고. 자, 여기서 우리 두 발은 그대로 발바닥 바닥, 발바닥 바닥.
아, 아, 아.
오케이. 자, 골반은 그대로 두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까처럼 상체 curl up 올라올 거예요.
아.
날개뼈 등까지만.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가슴 끌어당기고 날개뼈 등까지만 올라올게요.
다시, 예.
자, 이때 손 살짝 뻗어요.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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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다운 내려갔다가. 자, 조금만 위로 올라가 볼까요? 오케이. 다시 둘, 후 갈게요. 그렇죠. 윗부분이 잡히나요? 다운 내려갔다가 셋, 후. 그렇죠. 마시고 넷, 후. 이 부분 쏙 끌어당기면서 다운 내려갔다가 어깨 으쓱 아니에요. 등을 데려온다는 느낌. 다섯, 후.
등을, 등을, 등을 뭐라고?
등을 데리고 오는 느낌이에요.
아, 등을 데리고 온다고?
네.
등을 어디 데리고 와요?
자, <laughs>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curl up.
아, 등을,
정수리 길어지면서 올라오세요.
등을 어디로 데리고 와야 되지?
자, 그렇죠. 등을 데리고 왔죠.
아, 아.
오케이. 여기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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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뻗어서 더 올라올 거예요. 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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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더, 더 올라오세요. 호, 계속해요. 후. 더 올라와요. 더 올라와요. 더 올라와요. 더 올라오세요. 더 올라오세요. 이 골반 다 세울 거예요. 다 세울 거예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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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천천히 다운. 척추 하나씩 하나씩 눌러내서 내려가는 느낌.
어, 어.
그렇죠. 자, 이제 끝까지 올라올 거예요. 호흡 한번 하고 마시는 숨에 후 내쉬면서 up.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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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계속 밀어넣고 배꼽 계속 등 뒤로 밀어넣어요. 그렇죠. 호흡 계속하세요. 그렇죠. 숨 참지 마요. 숨 참지 마요. 어깨 힘 풀고 어깨 힘 풀고 어깨 힘 풀고 머리 계속 길어져요. 그렇죠. 골반 더 세웠다. 예. 배꼽부터 쏙 밀어내면서 등 둥글게 말아놓고 내 배꼽 봐요. 내 배꼽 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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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아,
다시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상체 curl up 쭉 길어지면서 정수리 천장으로 길어져요. Up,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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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죠. 이 골반 세워주세요. 예, 배꼽 속 밀어내면서 다운. 그렇죠. 두 개만 더 할게요.
아, 아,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curl up, 후 올라옵니다. 후 내쉬면서 후, 그렇죠. 정수리 계속 길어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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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골반 더 세워주세요. 그렇죠. And 배꼽 속 밀어내면서 다운. 내 배꼽 보면서 내려가요. 그렇죠. 내려갔다가 마지막입니다.
아, 아, 현기증, 현기증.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curl up. 후, 그렇죠. 정수리 계속 길어져요. 배꼽 계속 밀어넣고 up 올라와서 버틸 거예요. 호흡 계속하세요. 호흡 계속하세요. 자, 여기서 한 발 한 발씩 떼줄까요? 그렇죠. 하나 더. 그렇죠. 요거 계속 유지하면서 배꼽 데리고 내려가요. 그렇죠. 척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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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내는 느낌. Good.
아, 아,
분절해서 내려갔다가 어 계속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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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발 계속 들어주세요.
아니, 한 개, 마지막 안 했어요?
두 번만 더. 두 번만 더.
마지막 했어요.
갑시다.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curl up. 후, 길게 뻗어 올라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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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더 세워요. And 배꼽 쏙 밀어내고 다운 내려갔다가.
저 벌 쓰는 거 아니죠? 아, 벌 쓰는 것 같은데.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curl up. 후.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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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거기서 다리 쭉 뻗어볼까요? V자 모양 만들어줄까요? 골반 조금만, 아니요. V자 모양. 여기서 골반 더 세요. 그렇죠. And 배꼽부터 쏙 밀어내고 다운 내려갑니다. Good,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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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벌써 죽겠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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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땀난 것 같아.
어떠신가요? 동작 하나 있습니다.
아, 아, 이거 필라테스 원래 이게 힘든 겁니까? 예?
필라테스 힘든 겁니다.
아, 아,
괜찮으신가요?
아, 죽겠어요 지금. 뭐 운동을 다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아니 힘을 별로 쓰지 않았는데 아, 아니 호흡하는데 뭐 현기증 났습니다. 그, 그 맞는 겁니까?
현기증이 나는 거는 호흡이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다는 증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아, 아,
심폐 운동을 조금 많이 하셔야겠습니다.
아, 살이 많이 쪄가지고 지금 아 죽겠네. 씨. 운동을 좀 진짜 해야겠어요. 진짜 안 되겠어요.
네.
아, 다음 다음 운동 뭐 합니까 이제?
후, up에서 유지 갈게요. 자, 여기서 우리 오른발만 여기 엄지발가락 올라오세요. 발바닥. 그렇게. 붙여줍니다. 오케이. 여기서 쇄골 펼치고 체중심을 오른발로 옮긴 상태에서 자, 이제 일어날 건데 무릎 밀지 않고, 네, 무릎은 여기.
무릎 안 밀고요?
여기서 쇄골 펼치면서 이 오른발 뒤꿈치 밀면서 up 올라가요.
팔, 팔 아니에요.
손 지그시 밀면서 up 쭉 올라갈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엉덩이 힘 들어오시나요?
어, 예, 예.
오케이. 반만 내려왔다가 자, 여기서 왼손 한번 앞으로 나란히 뻗어볼까요?
왼손요?
네. 왼손 뻗어낸 상태. 그렇죠. 여기서 천천히 반 내려왔다가 다시 up 후 올라가요. 그렇죠. 마시고 둘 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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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예요. 끝까지. <laughs> 그렇죠. 마시고 넷 후 발바닥 꾹 눌러야 돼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마지막 다섯 후 가슴 펼치면서 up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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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아니요, 왼손이랑 같이.
아, 지금 야!
왼손이랑 같이. <laughs> 자, 쇄골 펼치고 다시 다시 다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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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 내 허벅지 힘이 없어 지금.
<laughs>
야,
허벅지 힘이 없으시면 어떡합니까?
와, 아, 이렇게 힘들어 이거.
<laughs> 지금 스프링도 무겁게 해드렸는데.
아,
다시 올라가실게요. 반대쪽 가볼게요. 반대쪽.
아,
두 발 같이 올라오신 상태에서 자, 똑같이 오른발 발가락 안 튀어나가게 앞꿈치만 올려놓고 왼발 올라옵니다. 그렇죠. 왼발 올라왔을 때 발가락 조금 더 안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렇죠. 무릎은 열고 쇄골 펼치고 이렇게 손바닥으로 살포시 누르면서 왼발 힘을 더 많이 쓸 거예요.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가요.
와, 이게 이게 이쪽 내, 내 무릎이다.
이 왼쪽 엉덩이 힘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반만 내려왔다가 다시 둘, 후 마시고 숨 마셔요.
후, up에서. 자, 여기서 왼쪽 엉덩이 힘 잡아요. 그대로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오케이, 쇄골 펼치고 팔 많이 안 뻗어도 돼요. 그렇죠. 거기서 그대로 쭉 다시 올라갔다가 반만 내려오고 둘, 후, up. 마시고 셋, 후, up. 마시고 넷, 후, up에서 유지. 여기서 왼손도 같이 뻗어볼까요? 그렇죠. 여기서 끝까지 안 내려와요. 그대로 쭉 올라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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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반만 내려왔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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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자, 조심, 조심, 조심.
아, 아,
체어 부서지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와, 하체가 지탱을 못하네 나를 지금.
여기 지금 컨트롤이 안 되시는데.
예, 지금 아, 지금 내 맘대로 지금 내 맘대로 안 돼 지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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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쉬었다. 도저히 안 되겠어요. 하체 지났, 지나겠어요. 이거 밸런스 운동 맞습니까?
네?
이게 무슨 운동입니까?
둔근 활성화시킨 운동입니다.
아, 등근.
둔근, 둔근, 엉덩이 둔근.
아, 땅은 등근이 아니고 둥근.
둔근.
아, 아, 아. 뭔지는 알겠는데, 와, 제가 몸이, 몸이 안 따라줍니다, 지금.
몸이 안 따라주나요?
아, 이제 오랜만에 헬스에 마시고 죽겠네, 지금 몸이. 아,
다시 쇄골 펼치고 가슴 뽑아내면서 up 올라갑니다. Swan 동작이에요. 숨 마시고 후, 그렇죠. 여기서 가슴 더 뽑아내요. 천천히 살포시 다운 내려왔다가. 그렇죠. 다시 둘, 후, 쇄골 더 펼치면서 up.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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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down. 셋, 갑니다. 그렇죠.
아, 힘들어. 아니, 유산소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죽겠다. 자, 이제 끝났습니까, 이제?
이제 동작 세 개밖에 안 했습니다.
이제 진짜 세 개 한 거예요?
네.
와. 아, 필라테스 우습게 보면 안 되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허리, 허리 유연성을 키워주는데? 맞습니까? 뭐, 뭐, 아, 이거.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Side bending 동작이에요.
아, 우리는 좋겠는데. 허리를 많이 써야 되니까, 우리는. 우리는. 격투 선수는 허리를 많이 써야 되니까.
그렇죠. 마시고 up 올라왔다가 셋, 후. Up 올라왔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갈게요. 그렇죠. Up 올라와서 제자리.
아,
Good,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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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어.
괜찮으신가요?
아, 아, 이제 다 끝나는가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자, 지금, 지금 운동한 부위가 어디 어디입니까?
방금 운동하신 게 코어, 그 다음에 하체, 둔근, 그 다음에 옆구리 스트레칭.
코, 예, 둔근, 등이 아니고 등, 등근, 아, 등근, 엉덩이.
둔근, 엉덩이.
어, 그리고 뭐 엉덩이 딱 딱딱해진 것 같아. 아, 진짜 할까? 진짜 빡, 이게 엉덩이가 딱딱해진 것 같아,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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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필라테스 너무 어려운데. 아니, 저희 같은 이게 격, 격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근육이 막 이렇게 힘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 이 필라테스 너무 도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거 이런 운동하면 이게 유연성도 많이 길어지게 되고 또 다른 코어에 힘을 쓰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너무 정적이고 막 힘 막 쓰는 데는 코어만 많이 써야 되니까 아, 너무 좀 자주 해야겠어요. 자주 하면 잘 되겠죠?
네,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마, 고맙고 한번 우리 한번 소개 한번 하시고 홍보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팀메드핏에서 이제 필라 웨이트를 가르치고 있는 최지희 트레이너고요. 어, 관장님이랑 저희 식구들 모두 코어 운동 많이 해야겠습니다. <laughs> 어, 일단 율하, 김해 율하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센터 오시면 어, 무료 체험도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예약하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또 제가 이제 다음에는 또 다른 운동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이제 계속 제가, 제가 몸을 만들어서 제가 아직 허식에 뭐 시합을 이제 각성을 좀 했거든요. 이게, 이게 지금 너무 몸이 죽어 있어가지고 제가 다시 몸 만들어서 뭐 시합을 이제 준비하려고 한가하고 있는데 아직 뭐 정확한 답은 없습니다. 근데, 근데 제가 몸 만드는 걸 차근차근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수입니다.